기독교 세계관 6점 기독교 후기 시대의 현상들 1점 도덕적 위기이다. 목회자들의 인격은 세상인들에게 존경을 받지 못하는 듯하다. 부교육자들은 담임 목사의 인격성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설문조사가 나온 바 있을 만큼 교회 지도자상은 큰 손상을 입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현재 감옥에 있는 수감자 중에 절반 이상이 기독교인이며 굵직한 사건들의 배후에는 기독교인이 항상 거론된다는 사실은 도덕성의 위기를 반영해 주는 것이다. 1988년 9월호 월간지인 Dallas Magazine에는 한참 부흥하고 있는 침례교 목사에 대해 신랄한 악평을 전면에 할애하고 있다. 4년 동안 그와 여러 차례 성관계를 가졌다는 어느 이혼녀를 포함하여 10명의 여자 교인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었다는 이유로 목사가 제직들로부터 고발을 당하였다. 그 외에도 사기, 부녀자 유괴, 성적 학대행위, 탐욕 등으로 고발을 당하였다. 더욱이 상점에서 콘돔을 훔치다가 경찰에 체포되었으며 세무국의 조사를 받을 뿐만 아니라 공금 횡령죄로 고발당한 상태였다. 그러나 더 놀라운 사실은 8개월간이나 그 교회에서 설교를 계속하였다는 사실을 폭로하고 있다. 목사의 도덕성은 그 사회의 윤리적 척도를 나타낸다. 목사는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그 시대의 도덕적 양심의 척도일 뿐 아니라 영적인 표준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목회자의 타락은 개인과 교회 그리고 사회에 미치는 도덕적 질책을 결코 회피할 수 없다. 이런 인간의 윤리적인 측면에서 보면 목사만이 아니라 현대인에게는 어느 누구나 성적인 유혹에 침해당할 유해 환경에 구조적으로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한때 화란은 개혁교회의 중심이었다. 그러나 지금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는 정부의 허가와 관할하에 상점의 전면 윈도우의 불빛을 밝게 하고 소파에 여자들을 앉혀서 전시해 놓은 매춘업이 성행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다. 이런 도덕적 위기는 화란뿐만이 아니다. 스웨덴 교회는 성적 자유주의의 싸움에서 패배당하고 있으며 이제는 일상적인 생활 양식처럼 되어버렸다. 여성의 60%가 결혼식 날 이미 임신을 했으며 95%가 성생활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실은 도덕적 위기를 나타내는 것이다. 결국 기독교 후기 시대는 바벨론과 같은 음란과 방종의 시대에 살고 있으며 모든 분야가 혼돈과 상실의 시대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